안녕하세요. CAZA KIM의 나이프 스토리지입니다. 아, 오늘은요, 제가 여러분들께 어, 좀 더 특별한 나이프를 보여드리려고요. 어, 이 나이프를 가지고 왔는데요. 어, 이 나이프는 그 미국의 그 삼 대 아웃, 그러니까 전문 아웃도어 이제 맨용 이제 나이프를 생산하는 회사가 있는데요. 그게 이제 탑스 나이프라는 회사라, 어, 그 다음에 에스씨, 그 뭐죠? 아주, 아주란가? 그걸로 유명한 에스씨라는 회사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온타리오 나이프 회사. 보통 이제 요 세 개의 회사가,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러니까 전문가용 아웃도어 나이프를 생산을 하는 회사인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기존에 많이 알고 있는 그 커샤라든지 에스오지라든지 거버라든지 이런 거는 이제 일반 그런 대중적인 나이프를 만드는 회사라면, 이런 이제 탑스라든지 에스씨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뭐 온타리오 나이프라든지 이런 회사들은 주로 이제 실질적인 이제 아웃도어 활동을 하는 전문가들을 위한 나이프를 만드는 회사거든요. 그러니까 뭐 약간 군경들, 군인이라든지 뭐 특수부대 요원이라든지 아니면 실제로 이제 아웃도어의 산악 등반가라든지 뭐 이런 이제 실제로 나이프에 어떤 자기들의 목숨을 걸어야 되는 이런 이제 기어 장비에 목숨을 걸어야 되는 그런 사람들을 위한 이제 장비를 만드는 회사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제가 오늘 가지고 온 건 이제 탑스 나이프에서 나온 모델인데요. 어, 탑스 나이프는 이제 천구백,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이제 미국의 특수부대 요원들이 이제 제대한 특수부대 요원들이 이제, 어, 모여서 만든 회사가 탑스 나이프라고 하는데, 거기서 처음에 초창기에 나왔던 모델이, 어, 그 뭐죠? 아, 스틸 이글이라는 나이프 시리즈거든요. 그 중에서 제가 오늘 가져온 건 스틸 이글의 그 천칠디 모델이고요. 이 Steel Eagle 모델이 이제 실질적으로 세상에 이제 탑스 나이프를 알리게 된 그런 나이프죠. 그래서 이게 이제 많은 어떤 특수부대 요원들이라든지 뭐 아웃도어 활동가라든지 등반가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이제 사용을 하고 신뢰성을 많이 쌓아서 유명해지는 그런 나이프인데, 어, 최근에 이게 이 기종이 이제 단종이 됐다가 올해에 아마 이제 다시 리바이벌이 됐다 그러더라고요. 그만큼 이제 어떤 그런 전문가들 사이에서 호응이 좋았던 나이프죠. 아, 제가 오늘 보여드린 이 모델은 올해 새로 나온 모델은 아니고요. 이거는 이제 옛날 모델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어, sheath부터 보여드리면, sheath는 이렇게 이제 벨크로로 나이프를 고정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바깥쪽으로는 이렇게 소형 파우치가 있습니다.
이게 기타 이제 액세서리나 기타 보조 장비를 가지고 다닐 수 있는 파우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paracord, 그리고 요건 이제 탑스 나이프는 모든 탑스 나이프에는 요 그 비상용 휘슬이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상당히 소리가 청명하고 되게 크죠. 그래서 요건 이제 탑스 나이프의 일종의 상징처럼 되어 있는 그런 이제 탑스 나이프 비상용 휘슬. 그리고 뒤쪽은 이제 MOLLE 시스템에 부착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MOLLE 시스템 배낭이나 이런 데 이제 장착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안쪽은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나이프를 보호해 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아, 그리고 이 탑스 나이프는 아무래도 좀 이제 전문가용 프리미엄 레벨의 그런 나이프다 보니까 나이프마다 고유 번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유 번호는 각각의 나이프마다 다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약 일종의 이제 일련 번호 같은 거죠. 그래서 혹시나 이제 나이프에 문제가 생기면 이거에 대한 이제 warranty 수리라든지 이런 걸 받을 수 있게끔 이런 이제 warranty 증서가 들어있죠. 여기 이제 나이프의 고유 번호를 쓰고 제 이름을 쓰면 어, 이 나이프는 이제 완전히 제게 되는 겁니다. 아, 나이프는 일단 전체적으로 십이 인치가 조금 넘는 대형급 나이프고요. 어, 날은 한 칠 인치 정도, 일반적인 그런 어떤 컴뱃 나이프의 사이즈 개념이죠. 칠 인치. 칠 인치면은 대략 센치로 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길이를 가진 나이프입니다. 어, 두께는 한 오 센티미터가 넘는 거의 육 센티미터, 육 밀리미터에 가까운, 그러니까 사분의 일 인치 정도 된다고 하는데 거의 육 밀리미터 정도 되죠. 그러니까 상당히 두꺼운 나이프입니다. 그리고 이 나이프 뒤쪽에 있는 이 이제 톱날은, 어, 보통 일반적인 나이프에 있는 톱날은 사실 좀 실용성보다는 장식성에 가깝다고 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나무를 자를 수 있게끔, 어, 이렇게 날카롭게 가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날들이. 그리고 약간의 각이 이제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요거와 요거 하나, 날 하나하나들의 각이 달라서 이제 어떤 나무를 자를 때 자를 수 있게끔 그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Steel Eagle 칠백 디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Tops 나이프 로고가 있고, 그리고 여기에 좀 Made in 유에스에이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요즘은 이제 미국에서 직접 생산하는 나이프는 좀 구하기 힘든데, 이거 같은 경우는 아직도 미국에서 어, 생산이 되어지고 있는 그런 나이프입니다. 그리고 여기 그라인드는 어, 탑스 나이프 경우에는 이 그라인드가 일일이 다 장인들이 손수 어, 갈아서 이렇게 날을 세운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우리가 흔히 이제 일반적인 저가 나이프에서 보이는 그런 hollow grind가 아니고요. 약간 saber grind 형태입니다. 이렇게 거기에 끝에 이렇게 micro bevel이 들어가 있는데, 베벨 자체도 secondary bevel도 상당히 베벨이 두껍죠, 다른 거에 비해서. 그래서 요런 이제 끝 마무리 부분을 일일이 다 사람이 수공으로 갈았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강재는 텐 나인티파이브 high carbon 강이고요. 그리고 여기 코팅도 특수 코팅이 돼 있어서 어, 웬만해서는 코팅이 벗겨지지 않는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 나이프를 십 년 이상 쓰신 분들도 어, 제가 이제 이런 리뷰나 이런 걸 보니까 코팅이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그만큼 이제 어떤 코팅 자체도 일반 코팅이 아닌 특수 코팅이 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full tang이고요. 어, 손잡이는 그 캠퍼스 마이카르타 재질이 이제 재질의 손잡이, 그러니까 손잡이 재질 중에서는 가장 고급 손잡이 재질이죠. 그래서 이렇게 잡아보면 상당히 부드러운 느낌을 이제 느낄 수가 있고요. 어, 그리고 어, 살짝은 어, 이렇게 뭐죠? 쿠션감까지도 느낄 수 있을 만큼 그런, 어, 느낌이 좋은 그러한 재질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손잡이의 마감도 일일이 수공으로 다 갈아서 상당히 부드럽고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잡았을 때 상당히 편하죠, 파지감이. 그리고 여기 이제 약간 하드한 jimping이 있고요. 여기도 jimping. 그 다음에 lanyard hole이 하나, 둘, 세 개. 그래서 이제 뭐 다른 작업을 할 때 요 lanyard hole을 이용해서 손 전체를 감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일반 다른 나무에 연결해서 창같이 쓸 수도 있습니다. 아, 무게는 어, 아무래도 이제 대형급 나이프다 보니까 상당히 무게감이 있는데요.
무게는 거의 오백 그램이 넘, 한 육백 그램 가까이 되는 그런 무게감이 있는 나이프입니다. 상당히 묵직한 나이프죠. 팁은 이제 단도 팁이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요 모델의 C 모델, 그러니까 아, 텐 세븐 씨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드랍 포인트 모델도 있거든요. 요거는 이제 어떤 단도 포인트 형태의 모델입니다. 날 자체가 상당히 날카롭죠. 한번 보면 거의, 어, 상당히 두꺼운 나이프인데 비해서도, 어, 이렇게 나무를 물고 들어가는 이런 느낌이 거의 모라 나이프급의 그런 느낌이 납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아, 요 나이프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도, 어, 그러니까 미국 현지 가격대가 한 이백오십 불에서 삼백 불 정도 하는 이제 조금은 이제 고가의 나이프대에 들어가는, 그 고가의 가격대에 들어가는 나이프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조금 더 전문가들, 어떤 야외 활동에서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 직업적으로 하시는 분들 사이에서 상당히 애용이 되는 그런 나이프입니다. 그리고 이제 미군 특수부대 요원들도, 어, 상당히 선호하는 그런 브랜드의 나이프입니다. 이렇게 잡아보면 아마 이 나이프의 그런 어떤 묵직함, 믿음직스러움, 그런 게 확실하게 느껴지는 그런 나이프입니다.
아, 그러면 오늘은 그 미국의 대표적인 아웃도어 나이프 브랜드 탑스 나이프에서 나온 그 여기 있죠, Steel Eagle, 아, 여기 Steel Eagle이라고 써있죠. Steel Eagle 아, 백칠디 모델이었고요. 제가 또 이제 새로운 나이프 도착하면 도착하는 대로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CAZA KIM의 나이프 스토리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